아, 아, 기자님들, 아니, 제가 연예인도 아니고 이렇게 찍으시면, 아니, 안 찍으실게요. 아이씨.
즐거우세요? 아, 즐거우시냐고요?
아니, 당연히 즐겁지. 뭘 당연한 걸 물어. 아니, 새빛세일페스타 하니까 당연히 즐겁지.
수원 City let's go. 수원 City let's go. Look. 수원 City let's go. 수원 City let's go.
그리고 어? 충주백만 홍보할 수 있는 거야? 내가 수원씨 유튜브 엄마 같은 마음으로 한번 살려보겠다고 노력하는 건데 왜 나만 홍보 못하게 하는데? 이 양아치 들 구급 하나 죽이려고. 그리고 기자님들, 이천이십사 년 새빛세일페스타 하니까요. 거기에 많이 관심 가져주세요. 마치겠습니다.
우리 집에만 있지 놀러와.